안녕하세요. 아침 독서 방송을 맡은 삼 학년 도서부 김가현, 도정경, 이승현입니다. 시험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가정의 달인 오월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오월의 따뜻한 여유를 달달한 로맨스 도서로 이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자 퀴즈가 있으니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도서부가 추천하는 책은 영화로도 잘 알려진 사쿠라 이이요 작가님의 책 말하고 싶은 비밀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구로다 노조미는 소심하고 내성적인 평범한 여고생입니다. 어느 날 노조미는 이동 수업 중 책상에 쪽지가 놓여있던 것을 발견합니다. 쪽지에는 널 좋아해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쪽지의 주인은 학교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세토야마 준이었습니다. 노조미는 어떻게 답해야 할지 망설이다가 편지로 너에 대해 모른다며 거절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하지만 친구부터 시작하자는 말에 교환일기를 주고받으며 세토야마와 가까워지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세토야마가 고백하려고 했던 사람이 노조미가 아닌 자신의 친구 마츠모토 에리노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언젠가는 에리노에게 말할 거라며 세토야마와의 교환일기를 계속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기를 주고받으며 세토야마 준에 대한 노조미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리게 되고 마는데요. 말하고 싶은 비밀은 과연 전해질 수 있을까요? 결말은 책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도서관 소식 전합니다. 첫째, 도서실에 신간 도서가 들어왔습니다. 신간 도서 코너에서 다양한 새 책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현재 일, 이, 삼 독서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이, 삼 독서 운동은 책 읽고 간식 먹고 생활기록부도 챙기는 알찬 독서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일, 이, 삼 독서 운동에 참여하고 있는 학생들은 어떤 책을 읽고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아침 독서 방송 퀴즈입니다. 오늘 소개된 말하고 싶은 비밀의 주인공 남녀가 주고받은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책, 이 번 디엠, 삼 번 교환일기, 사 번 간식. 정답을 아는 학생은 도서실에 마련된 응모함에 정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을 통해 달콤한 간식을 드립니다. 아침 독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